이과 엑서사이즈 삼 번입니다. 소재는 비가 내린 후의 아침 풍경입니다. 독해부터 할게요. 아침이었습니다. 내가 나갔을 때요. 걸어 나갔을 때요. 이렇게 동사랑 전치사, 그러니까 stepped out 이때는 out만 보세요. 나가다 이렇게요. 그래서 내가 나갔을 때 상쾌한 공기 속으로요. 현관에 하품하면서 졸려서요. 콤마 ing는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하품하면서 졸려서 그 냄새, 상쾌한 이슬에 그 냄새가 가득 채웠습니다. 나의 코를요. as well as는 뿐만 아니라죠. 그래서 뿐만 아니라 다른 향기를요. similar to는 비슷한, 바닐라 비슷한이요. 그러나 much는 훨씬으로 해석하세요. 훨씬 더 달콤한. 콤마 which는 그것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것은 왔습니다. 풀에서부터요. 물은 떨어졌습니다. 나뭇잎들로부터요. 위에 있는 떨어지면서 나의 머리에 그리고 상쾌하게 하면서요. 나의 몸과 그리고 감각들을요. 나는 깊은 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시작했습니다. 아래로 가는 걸요. 여기서도 어, down 전치사만 보세요. 아래로 향했습니다. 계단이에요. 계단 아래로 향했습니다. 바닥으로 가면서 나는 걸어갔습니다. 가볍게 촉촉한 풀 위로요. 그것은 여겨졌습니다. 그건 바로 거기에는 있었다고요. 약간의 소나기가요. 작은 소나기가요. 그리고 흐릿한 빛, 그리고 물이 만들었습니다. 숲을 반짝이게요. 그것이 덮여 있는 것처럼요. 작은 수정을 가진, 작은 뭐 수정으로 해도 되고요. 작은 수정으로요. 반짝이는 아침 빛에서 조용함, 어, all around 그러니까 주변이죠. 모든 주변의 조용함, 그리고 완전한 아름다움은 만들었습니다. 나의 심장과 그리고 마음이 날도록요. 나는 앉았습니다. 풀에, 호수 옆에 있는, 보면서 물을 그리고 고기를요. 단지 허락하면서 나 스스로가 사라지도록요. 뭐 간단하게 문법을 언급하면요. as well as 뿐만 아니라 병렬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much, more 꾸며졌죠? 그래서 비교급 꾸며주는 거 다섯 개, much steep even far. 그 다음에 콤마 which 왔다라는 거. 그리고 콤마 ing, falling 떨어지면서 뭐가 떨어지는 거예요? 물이 떨어진 거죠. 직접 떨어졌으니까 ing 분사구문 썼고요. 현재 분사. 그 다음에 had been 과거 분사가 왔는데 과거 분사 과거 과거 완료가 왔죠. 과거 완료는 과거랑 구분해주기 위해 쓴 겁니다. 그래서 여겨진 것보다 약간의 소나기가 온 게 먼저라고 먼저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과거 완료 썼고요. 그 다음에 that 뭐 관계대명사 that 있으면 다 잘 보세요. 이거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였고요.
Made는 사역동사죠. 오형식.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어로 동사 원형 왔습니다. Fly. 그 다음에 watching. 내가 직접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콤마 ing 현재 분사로 썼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제 허락한 거고요. Let은 사역동사죠. 사역동사 다음에는 목적보어로 동사 원형 이렇게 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lip away가 사라지다인데 slip이 미끄러지다죠. 미끄러져서 멀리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느낌이 점점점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네요.